자, 십 단원 에너지 기출문제 분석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사백오십삼. 자, 그림은 A 복사층, 대류층, A와 복사층, 대류층으로 이루어진 태양 내부의 구조를 나타냈대요. 자, A에서는, 예, 핵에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 맞고요. 핵 반응 과정에서 예, 질량 결손이 에너지로 발생을 하게 되죠. 따라서 델타 E는 델타 엠씨 예, 제곱이라고 하는 이 식으로 바로 질량 결손은 에너지로 변한다. 그 다음에 A에는 수소와 헬륨이 기체 상태로 존재를 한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아주 고온 고압 상태이기 때문에 뒤섞여 있는 플라즈마 상태라는 걸로 존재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기체 상태는 말도 안 되고 이 상태에서는 결국에 플라즈마 상태라고 하는 거는 원자 핵과 전자가 이렇게 분리된 상태로 뒤섞여서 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기체 상태는 여기 내부 온도가 천오백만 켈빈 이상인데 말이 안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사백오십사. 그림은 태양에서 태양 에너지가 생성되는 핵 반응을 간단하게 나타낸 것이다. 자, 수소 원자 핵이 핵 융합을 하게 된다. 예, 맞죠. 수소 원자 핵이 핵 융합돼서 헬륨 원자 핵으로 변하게 되고요. 핵 반응에서 질량 결손됩니다. 온도가 육천 켈빈이 아니라 천오백만 켈빈 이상인 태양의 핵에서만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백오십오. 수소 핵 융합 반응에서 에너지가 생성되는 원리를 반응 전후의 질량 변화를 이용을 해서 설명을 하시오. 그러니까 에너지가 생성되는 원리는 네 개의 수소 원자 핵이 융합해서 한 개의 헬륨 원자 핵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때 네 개의 수소 원자 핵의 질량보다 한 개의 헬륨 원자 핵의 질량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더 작죠. 따라서 이때 감소한 질량이 무슨 원리에 의해서? 질량 에너지 동등성의 원리에 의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에너지로 발생을 합니다. 이 식이 델타 E는 델타 엠씨 제곱으로 변하게 될 테니까 예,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에 사백오십육.
그림 가는 태양의 내부 구조를 나타낸 것으로 A, B, C는 각각 복사층, 대류층, 핵 중에 하나다. 예, A가 핵이고요. B가 복사층이고, 그 다음에 광구 아래에 있는 C가 바로 대류층에 해당이 돼요. 자, B는 복사층입니다. 나는 수소 핵 분열이 아니라 수소 핵 융합이에요. 핵 분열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나는 A에서 일어나는 반응이다. 예, 맞죠? 핵융합 반응은 예, 중심, 주계열성의 중심, 핵에서 발생을 해요. 자, 다음에 사백오십칠. 그림은 중성자 두 개와 양성자 두 개가 결합을 해서 헬륨 원자 핵이 생성되는 핵 반응을 나타내는데, 양성자, 중성자, 헬륨 원자 핵의 질량은 각각 엠 원, 엠 투, 엠 쓰리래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이 엠 원 플러스 이 엠 투가 엠 쓰리가 되는 건데 무조건 어떻게 돼요? 예, 반응 전의 질량 합이 반응 후의 질량 합보다 커야죠. 왜? 질량 결손이 곧 에너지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핵융합 반응 맞고요. 맞고, 태양에서 에너지가 생성이 될 때 바로 이런 수소 핵융합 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백오십팔. 다음은 지구에 도달한 태양 에너지에 의해 일어나는 자연현상에 관련된 설명이다. 식물은 예, 광합성 과정을 통해 태양 에너지를 무슨 에너지로? 예, 포도당이라고 하는 화학 에너지로 전환을 하게 되고, 자, 생, 어, 이렇게 저장된 에너지는 생명체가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데 쓰인다. 한편 불균등하게 가열된 공기가 이동하면서 바람이 불면 태양 에너지가 바로 바람에 의한 역학적 에너지로의 전환이 일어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백오십구. 그림은 태양 에너지가 지구에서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자, 태양 에너지가, 빛에너지가 식물이 양분을 얻어내는 거는 결국에는 빛에너지를 통해서 광합성, 그죠? 그 다음에 바람을 불게 하는 건 태양의 열에너지죠. 공기의 대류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자, A는 광합성 과정이다. 예, 맞아요. B에서 태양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가 아니라 바로 무슨 에너지로? 역학적 에너지로 예, 전환이 일어나게 되고요. C는 얘는 화석연료잖아요. 여기서는 화석연료에 대한 설명이니까 화석연료는 핵발전이 아니라 화력발전의 에너지로 사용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 번이 맞고, 그 다음에 사백육십. 지구에 도달한 태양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지구에서 탄소 순환을 일으킨다. 예, 맞아요. 그죠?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일으켜서 에너지를 순환시킨다. 맞고, 예, 화, 화석에 저장돼서 화석 연료의 화력 발전에 에너지가 되고, 식물의 광합성을 통해 빛에너지가 화학에너지 전환되는 것도 맞고요. 같은 면적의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에너지의 양은 어디나 같은 게 아니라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감소하죠. 예. 그래서 에너지 불균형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그죠? 자, 그 다음에 사백육십일. 다음은 지구에 도달한 태양 에너지가 전환되어 일어나는 기상현상에 관한 설명이다. 적도 부근의 물이 태양의 열에너지를 흡수를 해서 수증기가 되어 높이 올라가게 되고요. 높이 올라간 수증기가 다시 물방울이 돼서 구름을 만들어 에너지를 방출하고, 이게 응결열을 방출하는 거예요. 자, 이 에너지가 강력한 바람을 일으키며 태풍이 된다. 그 다음에 적도 부근에서 형성된 태풍은 중위도 지방으로 이동을 해서 적도 지방에 남는 열 에너지를 중위도로 전달해 줍니다. 기역에서 태양 에너지가 수증기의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거 맞고요. 니은에서 수증기가 방출한 열 에너지가 바람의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것도 맞아요. 그 다음에 에너지, 그쵸? 맞죠? 따라서 오 번이죠. 아, 그 다음에 사백육십이. 다음은 기상현상이 일어나는 과정을 설명한 글이다. 수권에서는 태양에너지를 흡수한 물이 수증기가 되어 증발하고, 수증기가 상승하면서 다시 물방울이 되어 구름을 만들고, 기권에서는 태양에너지에 의해서 바람이 불고 구름이 이동합니다. 따라서 태양에너지에 의해서 바람이 부는 거는 열 에너지가 바로 역학적 에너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거고, 물방울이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얘는 물방울이 갖고 있는 위치 에너지가 아래로 낙하를 해주는 거니까 결국에는 위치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예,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일 등급 완성 문제 봅시다. 다음은 우리나라 핵융합 연구장치에 대한 설명인데요. 한국의 인공태양이라고 불리는 K-스타는 바닷물이 풍부한, 바닷물에 풍부한 중수소와 리튬에서 얻은 삼중수소를 고온에서 충돌시켜 핵융합 에너지를 얻기 위한 장치다. 뭐 토카막 이렇게 생긴 거예요. <laughs> 자, K-스타는 다음에서 같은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기억 에너지를 얻는다. 그럼 보면은 지금 얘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 양성자 하나, 중성자 두 개, 중성자 하나 빠졌으니까 여기서는 헬륨 원자 핵이 나와야 되겠죠? 이, 사. 그죠? 기역은 질량 결손에 의해서 발생을 한다. 맞고요. 니은의 원자 번호는 사가 아니라 이 번인 헬륨이죠. 그러니까 이게 일, 이 이렇게 써 있는 게 요 앞에 써 있는 게 원자 번호고요.
이 위에 써있는 이가 질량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질량수는 양성자수 플러스 중성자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예. 따라서 얘는 양성자 하나, 중성자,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 그 다음에 일, 삼, 삼중수소는 양성자 한 개, 원자 번호가 일 번이니까 양성자 일에다가 중성자 두 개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에서 중성자가, 얘가 중성자거든요. 하나가 빠졌으니까 이거 하나 빠지면 둘 결합해서 원자 번호는 이 번, 전체 질량수 사짜리인 헬륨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중수소와 삼중수소의 질량의 합은 헬륨의 질량보다 큽니다. 그래야 질량 결손에 의한 바로 에너지가 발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일 번이 맞고요. 그 다음에 사백육십사. 다음은 헬륨 원자 핵이 생성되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다. 빅뱅 이후 초기 우주에서 기역과 중성자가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형성이 되었다. 그러니까 여기는 양성자겠죠. 양성자와 예, 중성자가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고요. 별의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 융합 반응에서 네 개의 수소 원자 핵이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생성이 됩니다. 핵 융합로에서 일어나는 핵융합 반응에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형성이 돼요. 자, 그러면 봅시다. 양성자는 기역으로 적절하죠. 네 개의 질량이 헬륨 원자핵의 질량보다 어떻게 됩니까? 큽니다. 그래야 질량 결손이 일어나죠. 그 다음에 니은 반응에서 핵융합로에서 일어나는 핵융합 반응에서 질량 결손이 당연히 일어나야지 그게 바로 뭘로 변합니까? 에너지로 변하게 되겠죠. 질량, 에너지, 동등성의 원리. 그 다음에 사백육십오. 그림은 지구에서 태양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을 나타냈어요. 자, 빛에너지가, 어, 태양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고요. 열 에너지가 예, 바람의 운동 에너지로 바뀌면 풍력 발전. 그 다음에 태양 빛에너지가 바로 화석 연료에 의한 어, 화학 에너지로 바뀌고, 그 다음에 C는 태양 전지에 의해서 바로 전기 에너지로 바뀌게 되죠. 생물체에 의해서 열 에너지가 A로 전환이 된다. 생물체에 의해서 빛에너지가 B로 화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거죠. 광합성 과정을 통해 태양 에너지가 예, 화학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 예, 태양 전지가 예, C에 해당이 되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사백육십육.
그림은 태양에서 생성된 에너지가 지구에 도달해 일으키는 현상을 나타낸 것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태양에서 일어나는 반응과 에너지가 생성되는 원리는, 태양에서는 무슨 반응이 일어납니까? 네, 질량 결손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수소, 핵, 융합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요. 식물의 광합성 과정에서 일어난 에너지 전환 과정은, 식물의 광합성 과정에서는 빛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바뀌게 됩니까? 바로 화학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